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뭄이 와요. 이거 전멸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고철 상도 내리고, 가뭄이 오면 이 물로 이거 못 버텨요. 여러분, 이거 분명 망합니다. 이거 분명 망하고요. 이거 바로 이제 가뭄 왔죠? 가뭄이 왔는데 망합니다, 여러분. 이거 <laughs> 이거 물 없죠? 우물에서만 이제 필요한데 다음에 이제 비가 오고요. 다른 것들도 슬슬 만들긴 해야 돼요. 빗물 채집기도 만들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들었어야 되나? 어쨌든 오케이, 해봐. 해보는 건 해보는 거고. 물이 없죠? 우물이 있긴 해요. 현재 우물이 두 개인가 있어요. 이 우물인가? 우물이 있긴 한데, 그쵸? 여기도 우물이 있고요. 우물 두 개로 버틸 수는 있긴 할 것 같아요. 됐다. 됐죠? 우물로 버틸 수 있긴 해요. 제 우물을 지은 게 신의 한 수이긴 해요. 진짜로. 빨리 이제 물을 채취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 목재, 고철 간당간당해요 지금 진짜. 물 때문에 성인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잠깐만, 집 없는 데 많이 있어. 맞아. 집 없는 데가 생겼어요. 댁. 집 없는 데가 생겨가지고 또 건설자 좀 늘리고, 물 건설 이렇게. 의사. 예. 와, 진짜. 오케이.
식물 수집하고 있잖아. 아, 식물 수집하고 있는데 다시 빼고요. 그리고 지역사회 의료시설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의료시설 여기다가도 좀 만들어야 되겠어요. 여기다가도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도 만들고, 여기를 왜 안 하고 있지? 목재 있고요, 고철 있고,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의사. 와, 물 늘어나는 것 봐요. 의사 여기다 하나 놓고, 전체적으로 우선은 다 되고 있어요. 선생님, 아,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지? 학교 어떻게 짓는 게 있었는데요. 학교, 학교. 아, 이거 있었는데 이걸 안 지었네. 물 늘어나고 있고요. 고철이 너무 없다. 고철 없었구나. 고철 수집가를 더 늘리고요. 뭐 할 거 많은데? 이게 지금 저는 현재 중요도를 모르겠어요. 없애고 중요도가 뭔지를 현재 모르겠습니다. 그걸 알게 되면 쉬울 것 같긴 한데, 플라스틱 저장량 되고 있죠? 전자장치, 플라스틱, 금속, 천. 금속이 천이 제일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성인이 점점 많이 늘어나요? 대피소, 저장공간, 저장공간, 작업장. 작업장도 다 됐죠. 금속도구 많다. Good. 시장, 시장.
물류. 오, 물류업자가 많아야 되는데 물은 많으니까 물류업자를 늘려보죠. 저는 이 정도만 되면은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다 됐다고 보면 돼요. 1000은 지금 만들고 있고요. 1000 만드는 게 제일 오래 걸려요. 금속도 되고 있죠? 까마 전체적으로 잘 되고 있고, 의약품도 이제 만들고 있고요. 오, 이제 슬슬 이것도 만들어야 될 거예요. 또 가뭄이네 진짜. 이것도 있고, 그 기상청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원정대 본부, 그치. 근데 인구가 부족해요. 모닥불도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하나 만들까요? 사람들이 길바닥 위에 살고 있어요. 해보자. 아니, 야, 됐잖아. 됐다. 오, 예. 오예. <laughs> 오예. 나무가 왜 안 되지? 인력이 부족하고 또 하나 빼고 약초상 하나 늘리고요. 금속도 다 했고 수직기 했고요. 전체적으로는 잘 되고 있어요. 물이 다 찼고, 목재가 현재 방어복 이거 지금 의료 방어복 제작 이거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슬슬 방어복도 찾기가 힘들어요. 잠깐만, 제가 조사를 지었나? 아, 여기 있죠? <laughs> 찾기가 힘들어요, 찾기가. 어우, 잠깐만. 여기 약초랑 있고, 건물이 그 건물이 그 건물 같아가지고 기억 못하면은 못 찾아요. 모닥불도 됐고, 물 생산을 더 늘리고, 먹거리도 괜찮고요. 학교를 지어야 되겠죠. 학교를 안 갔어. <laughs> 학교보다는 여기 회관부터 업그레이드를 할까요? 목재 됐죠? 여기 회관부터 업그레이드 하고, 1000만 공급이 되면은 될 테니까 하고요. 여기는 1000이 안 들어가요. 학교를 여기다 짓죠. 그 다음에 고철. 고철은 다 하고 있고, 최대치, 오, 야, 인구 빼. 고철상 인구 빼. 인구 빼고 벌목군 하나 더 넣고요. 먹거리도 현재로서는 괜찮으니까 놔두고요. 선생님이 없어요. 선생님이. 대련사도 없다. 안돼, 안돼, 안돼. 인구가 계속 죽어나가. 안돼. 아이 좀 낳아봐. <laughs> 8개로는 이 인구치가 한계인 거예요, 지금. 성인이 이제 죽고 나오고 하는 이 상계치가 40명 정도가 한계인 거고, 더 있어야 돼, 더. 어메? 가뭄이 왔네? 선생님을 만들고, 모래폭풍. 오케이. 융. 모래폭풍이 지나가면은 방사능이, 아, 여기는 물. 방사능이 없어요. 없음. 이제 방사능 깔끔하니 좋아요. 인구가 부족한데? 대련사도 지금 인구가 부족해요. 수리. 수리도 슬슬 해야 되네요. 모래폭풍이 지나가면은 수리도 해야 되고.
금속보다는 너도 1000. 금속은 가득 있으니까요. 플라스틱도 1000. 인구가 없어요. 1000이 부족해요. 1000. <laughs> 아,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 그리고 이제 방호복도 방사능 슈트를 만들어야 돼요. 슈트랑 여러가지 것들이 필요한데. 뭐야, 뭐야. 아, 그치, 그러니까 방호복 이거네? 활성탄소 마스크. 이거죠? 이거 생산하면 되는데, <laughs> 1000. 인구가 없네. 예. 죽고 살고 죽고 살고 하기 때문에 예, 됐죠? 물. 아, 인구 부족하다. 왜 펌핑을 안 하지? <laughs> 펌핑. 왜 펌핑을 안 하지? 아, 좋고 행복도 좋고 한데 인구가 <laughs> 진짜 안 나온다. 안 되겠어. 이거 인구를, 이거 여러분 주택을 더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금 이런 비율을 좀 따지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오케이. 어쩔 수가 없어요. 인구가 너무 없어요 지금. 기준이 있다고 했잖아요. 늘어나고 줄고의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8개로는 거의 한 40에서 50명이 한 개예요. 8개는. 그러니까 하나당 거의 인구수가 5개? 아니 5명? 영어랑 게 아무 게임이지만 5명이에요. 그러니까 5에서 6명을 평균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계속 이걸 유지하거든요. 죽고 탄생하고. 그러니까 하나당 거의 5, 6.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6개로 더 늘렸기 때문에 30명이 더 추가되면서 총합이 거의 한 이제 60에서 80의 그 평균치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런 걸 알아가면서 하면은 재밌죠.
선도 이제 많이 생기고 있고. 오! 지금 그것도 해야 되는데. 탐험대. 지금 그럴 새가 없네요. 진짜 인구를 좀 늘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이해하죠? 이거 해볼까요? 방사능 슈트 생산. 방사능 슈트 생산. 이걸 바꿔볼까요? 7명? 정착인 7명? 이건 상관이 없거든요. 금속 도구 생산은 지금 10개만 더? <laughs> 10개만 더 생산해봐. 한계치가 다 도달했었기 때문에, 그죠? 생산됐고, 물은 이제 기다리면 저절로 되고, 방사능 슈트도 기다리면 되고요. 금속 도구 생산이 문제인데 늘어날까요? 2개. 인구가 늘어나죠. 아이가 됐고, 금속 도구가 안 늘어나네. 잠깐만, 없나? 선술집, 아, 또 한 명 빠졌네. 선술집 넣고, 기술자가, 됐다. 됐죠? 이제 기다리면 돼요. 이제 기다리면 되고요. 그럼 또 인구가 7명 늘어나죠. 인구가 너무 없어요, 진짜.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정착민 중에 능력치가 좋은 사람들이 온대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한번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술에서 원정대 본부를 짓고 연구소를 지어야 되겠네요. 인구 펌핑 이제 인구가 많이 늘어날 거예요. 여기 지금 지었기 때문에 <laughs> 그쵸? 여기 있는 인원들이 많이 이쪽으로 빠져나갔어요. 역시 뭐든지 다 자기 집, 자기 집. <gasps> 방사능 오염된 것 봐.
와, 어마어마한데요? 방사능 슈트만 완성이 되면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단사에다가, 재단사는 고철상 물에다 줘야 되겠다. 물. 우물지기도 하나 더 줘야 되고. 대박. 되니 됐다. 됐죠? 다 치웠잖아. 증류수 생산은 이제 알아서 할 거고요. 오케이. 여기 보면은 우선 물 운반 넣고 우물지기 하나 넣고 식량이 문제가 되는데요. 또 농사꾼 늘리고, 잠깐만요. 이 사냥터, 우리 사냥꾼 사냥터가 어디였지? <laughs> 아니, 찾기가 힘들어요. 찾기가. 오케이. 와, 이 사냥터가 도대체 여기 있죠? 잘하고 있네요. 사람이 부족할 뿐. 사냥터 하나 놓고 이제 막 나올 거예요. 이제 보세요. 60명까지 늘어날 거야. 한 60에서 80. 이 건물 하나당 5명에서 7명? 오메? 아, 이 수리정보 이거 수리해줘야 돼요. 또 이 정도 될 테니까요. 사냥꾼에다 하나 더 넣고, 건설자에다 하나 더 넣고요. 여러분, 이제 인구가 계속 늘어나죠? 아마 전체적인 이 합수가 한 하나당 5에서 6이니까 80, 90명까지는 될 거예요. 그 정도는 돼야 이제 어느 정도 뭐가 될 것 같거든요. 식량이 계속 떨어지죠.
그리고 오염도도 점점 높아지고 양복점을 하나 더 만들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게임이 빨리 진행이 되긴 해요. 정말 빨리 진행되는데 이제 원정대 본부도 하고 이걸 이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느냐 그런 거죠. 전체적으로 다 지었고요. 약 생산 지금 하고 있죠. 수집용도 끝났구나 해놓고 천 말고 너는 이제 금속, 넌 플라스틱. 오, 숯 없다. 숯이 없으니까 지금 이 방사능복이 진짜 안 나와요. 그죠? 어쨌든 이제 음식도 부족한데? 야, 잠깐만. 아, 이거 진짜 공사꾼 질병받고 있네. 어쨌든 이제 많이 이제 정착은 되긴 했어요. 식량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인구수도 이제 점점 이제 늘어날 거고요. 어우, 물도 부족한데? 오케이. 약초 생산 어차피 계속하고 있고요. <laughs> 어우, 좋은데요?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